이름 써. 아, 제 사인 있어. <laughs> 사인 있어.
감사합니다.
맞아, 그래도 해줬는데.
아, 여기 방금 해줬는데 나온 거야?
응.
쟤 뭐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야,
쟤 먹으라고. 먹으라고 그러지. 나 근데 이거 솔직히 맛있을 것 같아. 먹고 싶어.
나도 먹을 거야, 그거 나.
이게 되면 안 돼. 손으로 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코 대면 안 돼.
어.
그럼 먹어야 돼, 무조건.
되는 거 아니야. 왜 된다고 생각해?
과일. 채희야, 과일 봐.
먹어봐. 이거 맛있어. 아빠는 먹어.
어디랑? 어디, 거기랑?
컵이 없네.
어디가 좋아?
그래서 너는 컵이 어딨어?
여기 서랍에.
여기가 좋아?
엄마도 저걸 했다고?
어?
엄마도 저거 했다고? 그때도 이름이었다고?
응.
좀 작긴 하지만 괜찮아.
이런 데 있었다고 용선이랑 나랑. 근데 우리는 3일이나 있었는데.
어디 갔어? 샤워실이 두 개나 없어.
그치? 일로 와봐. 아빠랑 찍게. 일로 와봐.
쟤 너무 귀엽다. 머리 그렇게 잘라줬어?
응.
이거?
그지? 이것도 닭도 맛있다.
응.
데리야끼.
데리야끼 맛있어.
채희 먹어봐.
막 되게 되게 데리야끼 한번 먹어봐.
채희 안 먹어.
막 되게 달고 그러지 않아.
아, 여기 다 음식이 안 다네. 왜냐면 이게 안 달아, 조금.
제가 칼로 잘라줄까? 오.
닭인데 이거?
응. 우리 여기 버섯하고 닭하고 있었잖아. 그지? 그거 째러 가야 될 것 같아.
맛은 있어? 어느 것도 갖다 먹을 게 어느 거야?
너 마사지 안 해?
치즈볼.
치즈볼?
이거 왜 이렇게 생각좀 이걸 뿌려서 했어?
아니야, 근데 안 뿌려도 셔. 근데 뿌렸어?
그냥 완전 헬 맛이었어.
근데 쟤야, 내가 아빠가 생각할 때 밥을
이젠 됐지 뭐 뭘 먹어.
뭐하고 뭐하고 그러면 그 지금 우리가 많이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
응, 치즈볼 완전 맛있다.
응.
잘 됐다. 너 그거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파스타도 안 먹어도 돼?
어?
파스타.
난 너무 맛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그러는데.
이거 봐.
어, 찍어줄게.
상추가 맛있어. 아유, 못 살아.
다시. 와,
상추 다 컸다. 채 다 컸다. 여기 이런 과자 이런 것도 올려놓은 거야. 상추 많이 먹는 건 되게 좋아, 채희한테. 대박. 어우, 그때처럼 먹네. 먹방 할 때처럼.
이거 맛있다. 여기 치킨. 이거.
그러니까 용과 같지가 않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왜?
맛있다니까. 후회하지 마. 맛있어 죽겠지? 턱 좀 닦어.
응.
그지? 아빠 괜히 거짓말하냐 아빠가?
아까 어떤 애는 파스타만 잔뜩 가져갔다.
음.
근데 채 치즈볼 7개 먹었으면 배부르겠어.
네. 배부르지.
7개가 아니야. 제일 처음에 치즈볼 몇 개, 8개 먹었다.
두 개 먹었어.
맨 처음에 2개 먹었어? 아빠 그 다음에 6개인가 5개 가져왔어.
더 개.
작은 숨결 처음 만난 세상, 조심스레 내디뎠던 발걸음, 때로는 넘어지고 아플 때도 있지만 항상 따스한 손길로 함께 해줄게. 나의 이름을 불러줘, 나의 손을 잡아줘. 어떤 길이든 함께 걸을게. 세상의 아침부터 저녁 별 질 때까지 소중한 모든 순간 우리가 지킬게.